안녕하세요. 소양강블루베리 농부입니다. 오늘은 2024년 5월 14일 화요일입니다. 최근에 구독자님들께서 잘 자라던 블루베리가 갑자기 죽는다라고 하면서 그 이유를 물어보는 질문을 많이 해오십니다. 그래서 사진을 요구하니까 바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잘 자라던 블루베리가 줄기 단위로 죽는다거나 또는 착과된 열매 중에 일부가 색이 변색돼서 죽어가는 이러한 사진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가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요즘과 같은 날씨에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블루베리 병해는 잿빛 곰팡이병입니다. 잿빛 곰팡이병은 영상 15도에서 20도의 다소 선선한 날씨이면서 습도가 95% 이상일 경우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데, 요즘처럼 비가 많이 내리는 봄철에 대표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잿빛 곰팡이병이 발생하는 이유는 공기 중에 떠돌던 잿빛 곰팡이병 포자가 습기가 많이 있는 꽃자리 등에 달라붙어서 발생하게 됩니다. 사진 속 손가락이 가리키는 열매를 보면은 이미 잿빛 곰팡이병이 오염돼서 변색이 되고 있는 과일을 볼 수 있는데 떨어지지 않은 꽃자리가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꽃자리가 남아 있으면은 하루의 일교차에 의해서 새벽에 이슬이 맺히거나 또는 요즘처럼 잦은 비가 내렸을 경우 비에 의해서 꽃자리 부분은 다른 곳보다 훨씬 많은 습도를 유지하게 됩니다. 이렇게 다른 곳보다 훨씬 많은 습도를 유지하고 있는 그 꽃자리에 바로 잿빛 곰팡이병 포자가 안착을 하면서 거기서 잿빛 곰팡이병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잿빛 곰팡이병은 이와 같이 꽃자리가 남아있는 열매뿐만이 아니라 바로 이슬이 맺혀있는 잎에서도 발생하기도 합니다. 바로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별도의 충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잎이 이렇게 말라 죽어간다면은 이것은 잿빛 곰팡이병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잿빛 곰팡이병에 감염된 과일이나 잎은 따서 소각을 하거나 아니면 땅속에 깊이 묻거나 아니면 농원으로부터 멀리 이격시켜서 버려야 합니다. 이것을 따가지고 다시 농원 바닥에 버렸을 경우 또다시 포자가 형성되면서 다른 과일로 전염이 됩니다. 오늘은 많은 구독자님들이 질문해 주신 잿빛 곰팡이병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잿빛 곰팡이병은 영상 15도에서 20도가 되는 다소 선선하지만은 습도가 95% 이상인 과습한 상태에서 발생이 잘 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즉 아침 저녁에 일교차에 의해서 이슬이 발생하거나 또는 요즘처럼 잦은 비로 인해서 수분이 많이 있을 때 잿빛 곰팡이병이 발생하는데 바로 그 수분이 머무는 자리가 블루베리 꽃이 피고 떨어지지 않은 꽃잎 자리이거나 또는 잎에서 물방울이 남아있을 때 이렇게 잿빛 곰팡이병이 발생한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잿빛 곰팡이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수정이 완료된 꽃자리는 잘 떨어질 수 있도록 흔들어 준다거나 하는 방법도 필요합니다. 이와 같은 꽃잎자리는 우리처럼 노지에서 재배할 경우 바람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떨어지지만은 실내에서 재배하는 경우 반드시 꽃자리를 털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농원 안에 있는 잡초를 제거해 줌으로써 빛과 바람이 농원 깊숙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줌으로써 농원을 다소 건조하게 관리하는 것도 잿빛 곰팡이병을 예방하는 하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끝으로 이 사진은 엊그제 어느 독자분께서 보내주신 사진인데 농원 안에 나무가 이렇게 녹색을 띠지 않고 노랗게 황화 현상을 보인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원인이 무엇이냐라고 저에게 질문을 해오셨는데, 이렇게 나무가 황화 현상이 발생하는 것, 즉 나무 잎이 노랗게 단풍 든 것처럼 변하는 이유는 굉장히 많습니다. 이럴 때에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 바로 토양 검사를 하는 것입니다.
즉 블루베리가 심어져 있는 토양을 채취해서 농업기술센터 토양검정실에 의뢰하면은 토양의 산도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데, 이렇게 황화 현상이 발생하는 것은 토양의 산도가 문제일 경우가 가장 높습니다. 이렇게 황화 현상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오래전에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오른쪽 위에 링크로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현상이 발생한다라고 하면은 왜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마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저는 블루베리 재배와 관련된 영상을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 블루베리를 재배하시면서 궁금한 사항은 무엇이든지 질문해 주십시오. 제가 알고 있는 블루베리 재배와 관련된 모든 노하우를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베리를 재배하시면서 궁금한 사항을 질문하실 때에는 사진과 문자로 동시에 보내주시면 보다 쉽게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사진 자료나 문자는 010-3604-4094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내주신 사진 자료는 제가 이렇게 영상을 편집하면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십시오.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노하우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